자, 여러분 코나아이입니다. 오늘도 이 종목 준비했습니다. 제가 여기서부터 아마 도와드렸던 것 같아요. 여기서 아마 이탈했을 때 여러분들이 때 좀 걱정하실까봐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다. 무엇을 보고요? 외국인 수급 보고요. <laughs> 그리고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어제 많이 올라왔어요. 이 가격까지 올라왔었는데 여러분들 굳이 여기서 팔아야 되나 좀 그 생각을 좀 가지실까봐 제가 어제도 분석을 해드렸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은 외국인 수급이 조금 나가긴 했어요. JP모간에서 2억 팔고요. 모간서울에서 4억 팔고 이런 순으로 한 6억 정도 마이너스죠. 6억 정도 외국인이 초반에는 JP모건이 또 샀단 말이죠. 이렇게 사다가 음전환했습니다. 음전환해서 결국은 외국인이 좀 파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요. 왜냐하면 오늘 기관 수급이 좀 많이 들어와서 이런 부분에서 조금 이렇게 넘어왔어요. 이렇게 넘어왔고, 그 다음에 연기금 수급이 아직은 무너지지가 않았어요. 얘가 연기금이 한번 들어오면 연속적으로 좀 들어오는 경향이 있죠. 그런데 오늘은 더 많이 들어왔어요. 8억 정도나 들어왔어요. 그래서 외국인은 그동안에 좀 많이 모았다가 고점에서 좀 수익 실현을 하는 날이었어요. 그래서일까요? 오늘 많이 이렇게 팔아서 마이너스 4% 정도 이렇게 떨어졌어요. 떨어졌는데 누가 끌어올렸어요? 맞아요. 기관이 좀 끌어올린 것 같아요. 그래서 분봉을 좀 보시면 1분봉상에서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끌어내렸다가 다시 이렇게 올라가는 전약후강 뭐 이런 장으로 좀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봉상으로 보시면 여기 이렇게 아래꼬리가 달리는 그런 부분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어제 상황은 어땠는지 딱 5초만 저랑 확인하고 오실게요. 수급이 이탈되는 것만 그 부분만 신경 쓰면서 계속 홀딩하는 전략을 보실 수가 있겠죠. 그러면 우리가 만약에 또 눌림을 준다면 굳이 뭐 새롭게 한번 잡아보실 분 계시면요, 이런 가격이 중요할 겁니다. 아주 아주 중요하겠죠. 좀 고점 부분이긴 한데 뭐 이런 가격이겠죠. 다시 한번 이런 가격, 여기가 이제 직전 고점 아닙니까? 여기 이렇게 이 윗꼬리가 달린 이런 구간, 여기서 계속 저항받고 오늘 살짝 여기를 좀 올라왔거든요. 그래서 가격으로 따지면 49,300원이에요. 49,300원이 어쩌면 결정적인 포인트가 될 수 있겠다라고 보입니다. 자, 이렇게 어제 설명드렸습니다. 고점 반등을 우리는 노려볼 수도 있을 것이다. 그런데 외국인이 오늘 좀 팔았다. 그게 결론이고요. 뭐 일단은 외국인이 그동안 많이 샀었고, 그렇죠. 여기서부터 끌어올린 힘이 이제 외국인이었죠. 이 날짜가 언제입니까, 여러분? 11월 18일인가 19일, 여기부터죠. 여기 19일 이 캔들부터, 여기부터 19일부터 그 전까지는 사실 약세였다가 여기서부터 본격적으로 여기까지 이제 매수를 해서 어떻게 보면 수익 실현할 만하죠. 그 저점에서부터 수익이 많이 난 상태였으니까. 근데 여기서 이제 기관이 같이 팔면 어쩔 수가 없을 텐데, 연기금이 좀 받쳐주는 게 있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손바뀜을 지금 이루어지고 있다. 누군가는 수익 실현하는 걸 누군가 좀 받아서 사야 되는 그런 게 주식 아닙니까? 자, 그렇게 본다면은 우리가 월봉상에서 이런 그림을 또 한번 확인을 해야 될 텐데, 여기서 이제 돌파가 나왔고 여기서 이제 눌림을 주는 그런 단계이죠. 여기서도 한번 이렇게 눌렸다 가는 그런 반등 구간이 있었고 이런 구간 아닙니까? 지금 여기서 보시면은 그래서 11월 달에 캔들은 45,100원 부분을 여하튼 지켜주는 그런 흐름이 나왔죠. 지켜주는 흐름이 나왔는데 그 외국인이 이 아래꼬리 끝에 들어온 거죠. 끝에 들어와서 여기까지 오고 오늘 살짝 매도를 한 거죠. 살짝 매도를 했으니까요. 여러분들 월봉상에서 크게 크게 보자면, 자, 이제 11월이 끝났습니다. 그죠? 다음 주면 이제 12월이에요. 12월인데 12월에도요 이 가격이 굉장히 중요할 겁니다. 45,100원 부분 뭐 안 내려올 수도 있고요. 내려오더라도 여러분들의 어떤 생각의 마지노선, 즉 아, 내가 돈이 더 있는데 어떻게 대응을 할까? 예, 여기까지 떨어지더라도 난 버틸 수 있을까? 여기는 좀 맥점 가격인데 어떻게든 여기까지 외국인 수급이 조금은 빠져있더라도 기관 수급이 계속 이어지면은 여기서 반등을 할 수 있으니까 그런 시나리오를 좀 세워 가야 된다는 얘기죠. 12월의 시나리오. 그래서 이 가격을 꼭 기억해 놓으시고, 뭐 안 올 수도 있습니다. 안 올 수도 있습니다만 일단은 여기까지 우리는 대응하는 그런 생각을 좀 가지고 계셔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런 가격은 결정적인 포인트가 될 수도 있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결정적인 포인트가 왔을 때 제가 물론 영상에서도 설명을 드리겠지만 영상은 실시간이 아니어서 여러분들 너무 어렵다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요, 여러분 저랑 같이 이런 부분에서 같이 공략해 보실 분들은요, 오른쪽에 제 연락처가 있습니다. 6571-2438 제 개인 번호인데요. 제 이름 제우스로 한 번씩 저장해 주시고요. 여태까지 설명드린 이 종목 타점, 대응 방법 이런 것들이 공감되시고 이해가 된다 생각하시면요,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저희 채널에 구독자가 되어주셨다는 확인을 위해서 이쪽 번호로 문자 1이라고만 남겨주시면요, 제가 이런 구간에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한테 안내를 해드릴 거고요. 또한 본격적인 반등 흐름이 나왔을 때 이 종목 어디까지 끌고 가면서 수익을 극대화해야 될지 여러분들한테 전부 다 공유해드릴 예정입니다. 물론 제가 영상에서도 타점은 알려드리죠. 그러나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저녁 늦게나 보시기 때문에 타점이 중요한 게 아니라 언제 어디서 어떻게 매도하고 매수하고 행동할 것인가, 즉 타이밍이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다른 일 하고 계실 때에도 이 중요한 타이밍 놓치지 않도록 제가 문자까지 챙겨드린다고 약속드리는 거고요. 방법도 어렵지 않습니다. 010-6571-2438로 문자 1번 주시면요, 당장 지금부터라도 대응하는 방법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이번에 한번 미리미리 준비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자, 그러면 이런 부분에서 어떻게 여러분들 수익 낼 수 있도록 제가 도움을 드리는지 간단한 예시 한번 보여드린 다음에 설명 이어갈 테니까요. 여러분들 끝까지 보시는 분들은요, 제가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저희 회사 로고가 찍혀있는 USB 메모리 카드입니다. 개당 한 3만원 정도 하는데요. 제가 설마 요것만 달랑 드리겠습니까? 그게 아니라요. 제가 직접 만든 주식 기법 강의 자료가 있는데요. 총 200페이지가 넘는 책입니다. 기존에 66만원이었는데 한시적으로 무료로 여기다 넣어서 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무조건 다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주식으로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이 계셔서요. 제가 직접적으로 이런 식으로 도와드립니다. 여러분들 첫 번째 종목이 미투온이라는 종목이었는데요. 미투온을 추천드렸을 때 저희가 같이 매매를 하자고 했을 때가 이제 2025년 6월 27일 금요일 오후 1시 36분이었습니다. 당시 미투온이요, 이렇게 4,900원을 돌파한 모습이었고 월봉상 보시면 이런 모습이었죠. 그래서 이 미투온에 대해서 제가 수급 분석을 이렇게 많이 해드리면서 여기 6,600원을 중요한 가격대로 제가 판단한다고 말씀을 드렸었고, 그래서요 매수 가격은 4,900원 부분에서 매수하시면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여기 악성 매물대가 쌓여있는 6,600원까지 끌고 가보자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자, 6월 27일이면은 이날이었고, 이 캔들에서 제가 이 종목을 관찰을 하면서 얼마에 매수가 드렸어요? 4,900원에 매수가 드렸습니다. 4,900원은 여기입니다. 그래서 여기 매수를 해서 제가 얼마에 매도하자고요? 6,600원, 6,600원을 드렸습니다. 6,600원은요, 여러분들 바로 이 가격이죠. 그래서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끌고 가는 매매를 할 수가 있었죠. 자, 두 번째 종목은 우리기술입니다. 우리기술은 제가 처음 언급드렸을 때가요, 2025년 7월 30일 수요일 오전 10시 42분이었고요. 자, 여기 차트 크게 눌러보시면 이렇게 큰 그림으로 여러분들 보실 수 있는데 차트가 이런 상태였습니다. 월봉 차트에서요. 그래서 여기 반등 포인트가 얼마라고 말씀드렸습니까? 3,200원이라고 말씀드렸죠. 3,200원까지 와서 제가 급하게 문자, 전체 문자 돌렸습니다. 즉 당시에 여기 지금 차트 보시면 여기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이 왼쪽에 차트 한번 확인해 보시면 이런 상태였습니다. 이게 7월 말이었죠. 7월 말이었는데 그 다음에 8월에 캔들에서 제가 말씀드린 3,200원까지 정확하게 이렇게 도달을 합니다. 여기에 매수를 해서요. 우리가 언제 매도했냐면요. 자, 여기 보시면 그 다음 달까지 끌고 와서 이런 부분, 직전 고점 부분에서 제가 욕심 없이 매도 타점 드렸죠. 자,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무려 30% 정도의 수익을 챙겨 드렸죠. 자, 세 번째 종목은요, SK 오션플랜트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 처음 언급드렸을 때가요, 여러분 언제였냐면 이 종목도 역시 7월 30일 수요일 오전 10시 45분이었네요. 자, 이때 당시에 주가가 이렇게 있었는데 제가 얼마에 잡으라고 말씀드렸냐면 18,000원에 잡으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서 유튜브에서 설명했던 것처럼 이렇게 수급 분석도 도와드리고 그 다음에 프로그램 분석도 이렇게 하면서 18,000원까지 기다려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SK오션플랜트 그래서 7월 30일 날 이때 제가 언급을 했었고, 기다리다 기다리다 얼마 18,000원대까지 와서 제가 또 전체 문자를 남겨드렸었는데 그때가 가격이 이날이었습니다. 이날이 언제였냐면 바로 9월 2일이었죠. 9월 2일 날 드디어 제가 원하는 18,000원대까지 떨어졌을 때 여기서 손절 물량이 엄청 나왔었죠. 손절 물량 괜찮다, 받아 먹으시라, 여기서 매수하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뒤로 주가는 여기까지 급등을 합니다. 이 종목 역시 40%, 30% 이상 수익을 안겨드렸죠. 자, 그럼 이 소통방 입장하는 방법 제가 지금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무료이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요. 제 영상 하단에 댓글 열어보면요, 이렇게 링크 주소 있습니다. 이 링크 주소 타고 소통방 넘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왜 무료냐고요? 여러분들이 해주실 게 있어요. 바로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 밑에 공유하기 눌러서 영상 많이 많이 퍼뜨려 주세요. 그래서 채널 성장에 도움을 좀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무료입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요. 다시 한번 소통방 입장하는 방법은요, 이 영상 하단에 댓글 열어보면 이렇게 링크 주소 있습니다. 링크 주소 타고 소통방 넘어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어서 제가 분석 중이던 종목 분석 도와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하셔야 됩니다. 왜냐고요? 영상 끝부분에 엄청난 선물이 있으니까요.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 잘 보셨나요? 그러면 코나아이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기 45,100원 부분을 표시를 해놨는데 월봉상에서는 굉장히 간단하죠. 차트가 간단한데 45,000원 부분은 일봉상에서 보시면 뭐 이런 구간이에요. 꽤 또 저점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12월 달에는 이렇게 또 내려왔다가 이런 모습이 안 나오면 제일 좋죠. 예, 가장 좋습니다. 예, 그런데 만약에 이런 부분까지도 예상을 해 놓으셔야 된다는 거고, 일단은 고점 부분에서 지금 일봉상에서 보시면 예, 이런 구간에 지금 위치에 있어요. 제가 여기 부분을 한번 살짝 한번 내려볼까요? 여기 몸통 부분까지 이렇게 한번 내려보고, 그래서 여기에 윗꼬리를 제외하고 여기 몸통 부분하고 여기 윗꼬리 제외하고 몸통 부분 뭐 이렇게 좀 그어보면 쭉 이렇게 오시면 여기 구간을 만날 수가 있어요. 바로 45,800원하고 48,400원 이렇게 구간을 좀 나눠줄 수 있겠네요. 그래서 최근의 흐름을 보면 좀 확대를 해보면 여기 박스권을 돌파를 하고 오늘은 여기 박스권 상단에서 어떻게 보면 이 아랫꼬리 반등을 좀 한 거죠. 예, 아랫꼬리 반등을 한 거고, 제가 어제 말씀드린 49,300원은 꽤 그 고점 라인이었어요. 여기 구간, 예, 여기 구간이었는데 이 가격보다는 제가 이 가격을 또 중요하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48,400원. 그런데 오늘은 캔들이 좋아요. 아랫꼬리가 달렸다는 거는 외국인들이 파는 물량은 누군가는 예, 고점에서 사줬다라고 판단할 수가 있으니까요. 예, 그래서 다음 주도 이 가격 관찰하면서 저랑 같이 12월 보내시면 될 것 같고요. 여러분 오늘 불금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런 부분 누가 관찰합니까? 제가 관찰하면서 도움드리고 있죠. 여러분들 무료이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요. 010-6571-2438로 문자 1번 주시면요, 이 종목 실시간 대응하는 방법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왜 무료냐고요? 여러분들이 이것만 해주시면 돼요. 바로 구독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영상 많이 공유해 주십시오. 그래서 채널 성장에 도움을 좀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무료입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요. 010-6571-2438로 문자 1번 주시면요, 여러분들과 함께 이 종목으로 끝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도요, 큰 수익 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영상 끝난 줄 알았죠? 아닙니다. 지금부터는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엄청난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그 선물이 뭐냐고요? 여러분들 궁금하시죠? 이 영상을 끊지 않고 끝까지 보시는 분들은요, 오늘 엄청난 행운 잡으실 겁니다. 자, 제가 영상 초반부에 이거 선물로 드린다고 말씀을 해드렸죠? 여기 보시면 저희 회사 로고가 찍혀 있는 USB입니다. 자, 그럼 이 USB만 달랑 선물로 드릴까요? 아니죠. 제가 심혈을 들여서 만든 주식 강의 1강부터 12강까지를 여기다가 담아서 드립니다. 자, 이 USB는요, 이렇게 펴서 여러분들 활용할 수가 있는 거고요. 자, 이 크기가 얼마나 얇냐면 여러분들 지갑에요. 지갑에 이렇게 명함처럼 이렇게 들어갑니다. 예, 이렇게 들어가요. 예, 아주 얇아요. 너무 얇아요. 이거 술술 빠집니다. 명함 크기예요. 그리고 진짜 신용카드처럼 얇은 크기입니다. 여러분들 왜 여기서 담아서 드리냐면요, 이 USB가요, 복제 방지 기능이 있는 USB예요. 그래서 이 USB를 여러분들 지갑 안에 넣어 갖고 다니면서요, 언제든지 컴퓨터에 있으면 연결하셔서 제 강의를 들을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 무엇이 담겨 있느냐? 제 강의 자료 1강부터 한번 간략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여러분들 주식 어렵죠? 주식이 왜 어렵냐면요, 특징이 있어요. 하락하는 종목은 끝없이 하락하고요, 상승하는 종목은 끝없이 이렇게 상승하는 것을 여러분들 제가 강의에서 늘 유튜브에서 설명드린 관성의 법칙 때문입니다. 그래서 상승하는 종목은 중간에 일자로 이렇게 상승하지 않고 조정을 주면서 이렇게 올라가고요. 하락하는 종목도요, 일자로 하락하지 않고 중간중간 반등을 하면서 이렇게 하락을 하죠. 그런데요, 여러분들은 너무 저점에서 잡으려고 노력을 많이 하십니다. 물론 그 방법도 좋죠. 그러나 여러분들 주식 매매 해보셔서 아시겠지만 저점, 내가 최저점을 잡겠다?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그래서요, 초보들은 왜 돈을 벌 수 없을까요? 초보개미들은요, 하락하는 주식을 싸다고 몰빵을 하기 때문에 돈을 잃게 되어 있고요. 중수개미는요, 어느 정도 주식 공부를 하기 때문에 그만큼 주식에 대해서 이것저것 아는 것이 많아요. 그래서 한 종목의 관성을 이용해서 장기 투자를 못 하십니다. 그럼 고수개미들은요, 꾸준히 수익을 내다가요, 한 방에 망가져요. 그리스 사태, 리먼 브라더스 사태, 신용카드 대란, IT 버블, 그리고 최근에 코로나 엄청난 위기가 있을 때마다 계좌가 망가집니다. 그래서요, 주식은 신고점을 갱신하면서 오르는 우량주를 매매해야 되지만 어디까지 오를지 아무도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수많은 유수의 전문가들이 이런 매매를 하기 때문에 상승장에서 약간의 수익을 내고 하락장에서는 계좌가 아주 박살이 나죠. 흔히 이런 쌍바닥 매매 여러분들 좋아하시죠? 예, 흔히 공부 좀 한 개미들이 하는 매매입니다. 바닥 다진 종목이라고 하는데요. 그런데 이렇게 바닥 다지고 상승하는 종목이 있는데, 바닥 다진 종목들은 당연히 이렇게 세력의 매집 가격하고 평단가와 관련이 있기 때문에 상승을 합니다. 그런데 바닥 다지기의 페이크도 엄청 많이 나와요. 아시죠? 그리고 요즘에 뭐 이런 돌파 매매 많이들 하시죠. 직전 고점을 돌파할 때 이렇게 내가 같이 따라서 들어가면 새로운 시세를 만들어주는 그런 시세가 나오는 매매죠. 그런데 돌파 매매도요, 여러분들 엄청난 트릭도 많고 내가 사면 고점이고 뚝배기라고 하죠. 그 매물을 모두 다 내가 살 수가 있습니다. 그야말로 고점에서 물리기 딱 좋은 매매죠. 그래서요, 항상 사람들이 내가 팔면 바닥이고 사면은 항상 꼭지라서 물려요. 돌파 매매만 하는데 세력한테 항상 당해요. 수익 잘 내다가도 대외 악재에 한 방에 무너집니다. 그러면 개미들이 이길 방법은 정녕 없을까요? 그래서 저는 급등주의 기술적 반등 매매도 여러분들 꼭 배우시라고 추천드립니다. 그렇다면 어떤 매매를 해야 될까요? 조정에 매수를 해서 욕심을 안 버리고 매도하고, 하락하는 종목도요, 떨어지는 종목 반등 구간에 매수해서 반등에 매도하는 이런 전략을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요, 여러분들은 12주 동안 제가 만든 강의 자료를 참고해서 공부를 하시게 되는데요. 하나의 챕터당 한 20페이지 정도 되기 때문에 전체 다 보시려면 한 200페이지 정도 분량입니다. 자, 그런데 기존에 66만 원이었는데 한시적으로 무료로 드리니까요. 여러분들 꼭 받으셔야죠. 우측에 고정된 번호로 보이시는 숫자를 여러분들 저에게 문자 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한 다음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소진되면은 영영 못 받으시니까요. 빨리 신청하시기 바라겠고요. 이거 USB가 복제 방지 기능이 있어서 개당 3만 원 정도 합니다. 저희가 300개 일단 주문을 했는데 이 가격만 해도 한 900만 원 정도 되죠. 그래서 소진되면 안타깝지만 드릴 수가 없어요.
맘 같아서는 첨부 파일로 그냥 올려드리고 싶은데 그렇게 하면 유료방 악덕업자들이 악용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 구독자분들께만 구독 감사의 인사로 이벤트를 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우측에 고정된 번호로 해당 숫자를 문자로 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빠르게 확인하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종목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